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사람의 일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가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께서 가르치신 것으로 하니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임이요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신령한 자는 모든 것을 판단하나 자기는 아무에게도 판단을 받지 아니하느니라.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아멘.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을 보며 몇 가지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 있습니다. 먼저 헌금입니다. 특히 소득의 10분의 1을 교회에 내는 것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차라리 그 돈을 교회가 아닌 어렵고 힘든 사람을 돕는 데 사용하거나 혹은 그런 사람들을 돕는 단체에 기부하는 것이 더 낫지 않겠냐라고 말합니다. 또 목적을 위해 사용하는 선교나 건축에 수백이나 수천만 원을 헌금하는 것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 돈으로 너나 잘 살지, 너도 형편이 안 되는데 왜 그렇게까지 무리를 해서 헌금을 하느냐라고 타박하는 것을 봅니다. 두 번째는 잦은 교회 출석입니다. 우리가 주일로 지키는 일요일만 가면 됐지 왜 그렇게 자주 교회에 가냐라고 묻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수요일, 금요일, 새벽 기도회까지 나가는 것을 보면 그들은 광신자라고 생각합니다. 믿지 않는 사람의 시선으로 보면 이것은 어떤 면에서는 쓸데없는 일처럼 보이고 인생을 낭비하는 것처럼 생각됩니다. 그러나 예수 믿는 우리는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를 생각하면 내가 하는 것이 오히려 부족하다라고 느낍니다. 누가 시켜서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고 좋아서 또 받은 바 은혜가 크고 감사해서 하는 일이기에 능력만 된다면 더 많이 하고 싶어 하는 그런 마음을 갖게 됩니다. 믿지 않는 사람에게 아무리 이런 말을 해도 그들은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것은요, 보고 생각하는 관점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삶을 생각하는 가치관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모든 것을 이 세상에서 정해놓은 그런 관점에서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들의 가치관은 각자의 상황에 따라 다르기는 하지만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갖고 있는 가치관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육의 관점이 아닌 영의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봅니다. 즉, 이 세상의 관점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일들을 바라보기 때문에 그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내가 좋다고 생각하는 것을 따르기보다는 하나님이 좋다고 하시는 것을 따릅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하지 않고 하나님이 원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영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안에 성령께서 내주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어디에 있는지를 깨닫게 해주심으로 우리는 우리의 인생을 보다 더 가치 있고 보람 있게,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에 사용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인생을 가치 있게 살고 싶으십니까? 내가 이 땅에 태어난 목적이 무엇인지 알고 그 목적에 따라 후회 없는 인생을 살고 싶으십니까? 그렇다면 성령의 인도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 통달하시는 성령님께 우리의 인생을 온전히 맡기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성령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십니다. 우리를 지으신 목적, 우리를 통해 이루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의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고 다스리시도록 순종하는 성령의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이 주시는 생각으로 성령께서 보여주시는 그 세계를 바라보며 하나님의 기쁨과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가는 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세상의 관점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인생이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끝까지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